자, 11번 문제입니다. y는 ax의 그래프에 대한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두 가지 고르면 했어요. 자, y는 ax 어떤 그래프입니까? 이렇게 x축이 있고요. 이렇게 y축이 있을 때 원점을 지나는 그래프가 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되면, 자, 요것도 y는 ax예요. 자, 여기서 어떤 거? A가 0보다 클 때요. 그리고 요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요것도 y는 ax입니다. 어떤 거? A가 0보다 작을 때요. 그러니까 요렇게도 쓰고 y는 마이너스 ax 이렇게도 씁니다. 요 그래프는요. 자, 아무튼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a가 0보다 작을 때라 그랬습니다. 이 경우잖아요. 그러면 x값은 증가를 하는데 1에서 2에서 3으로 증가를 하는데 y값은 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이런 식으로 감소하는 직선이 된다. 맞는 얘기죠. 자, a가 0보다 클 때 이 경우잖아요. 이거죠, 이거. 그렇죠. 자, 제1, 3, 4분면을 지나는 한 쌍의 곡선이다. 아, 맞네요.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왜? 아, 1, 3, 4분면 지나잖아요. 이렇게. 여기가 1, 4분면이고 여기가 3, 4분면이잖아요. 예, 그건 맞아요. 근데 한 개의 곡선이죠. 한 쌍이 아니죠. 그렇죠. 자, 요런 표현들. 자, 그 다음에 곡선입니까? 아니에요. 직선이에요. 그죠? 그냥 A는 0보다 클 때 제1, 3, 4분면을 지나는 직선이다. 이랬으면 맞는 얘기인데 한 쌍의 곡선이라 그랬거든요. 그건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이래야 한 쌍의 곡선이 되죠. 자, 그러니까 틀린 표현이 되는 거죠. 자, 3번 y는 마이너스 ax의 그래프와 만나지 않는다. 응? Y는 ax의 그래프가 y는 마이너스 ax의 그래프하고 어디서 만납니까? 원점에서 만나죠. 그러니까 만나지 않는 게 아니라 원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얘기가 돼야 맞는 거죠. 틀렸죠. 자, 4번 원점을 반드시 지나는 직선이다. 그렇죠. 원점을 지나죠. 맞죠. 자, 5번 a의 절대값이 클수록 y축에 가까워진다. 그렇습니다. 요 a 기울기라고 우리가 이제 흔히 표현을 하는데요. 요 수의 절대값이 커질수록 y축 쪽으로 그래프가 이렇게 서게 됩니다. 자, 요거 맞는 표현이에요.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러니까 옳지 않은 거 두 가지, 2번과 3번이 답이 되겠죠.